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말지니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노니라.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팔 절까지 봉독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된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이 계명을 이제 세밀하게 기록하여 준 것이 구약 성경이요 신약 성경입니다. 하나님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거든 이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을 잡고 그대로 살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어기지 않고 가나안 땅에서 살 때는 하나님이 큰 축복을 해 주셨습니다. 다윗은 어릴 적부터 이렇게 계명 따라 사는 연습을 하고 이 실력을 길렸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대왕이 되고 다윗을 따라갈 만한 다른 어떤 자도 없는 그런 실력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러니까 다윗이 죽을 때는 솔로몬에게 유언한 것이 항상 이 율법을 내 곁에 두고 이 율법을 지키며 살아라. 그럴 때 내가 형통하게 된다. 이 왕위를 계속해 갈 수가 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을 때 유언을, 이 율법을 지키라고 하는 이런 유언을 하는 사람이 참 찾기가 드뭅니다. 이런데 이 율법을 지키라고, 이 율법을 지키는 것이 지혜라고 그렇게 유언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따라서 솔로몬도 이 말씀을 잘 지키니까 솔로몬이 아주 지혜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굉장한 지혜의 사람이 되어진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성경으로 주시고 오늘 우리도 이 계명을 따라 살라고 합니다. 아, 참 우리가 이 계명 따라 살지 않고 이래서 그러한 것이지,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이 말씀을 따라서 사는 요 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이 큰 축복을 해 주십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나라의 사람들이 지금도 그래야 합니다. 성경을 일찍부터 다 외운다고. 그 성경을 외우니까 머리가 좋아진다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 중에는 예수님이 구주인 것을 참 믿는 그 성도가 아직도 적다 하는 이것이 큰 문제는 문제입니다. 그것이 참 하나님의 큰 은혜가 아니고는 안 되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도 성경을 알고 이 성경을 읽고 이 성경으로 살려고 애를 써 갈 때에 아, 확실히 실력이 있어서 갑니다. 어, 그 어떤 분은 어, 설교록을 많이 읽고 또 그대로 살아보려고 애를 써 가니까 아주 실력이 있어지더라. 그런 어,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성경을 아주 잘 그대로 풀이한 이 말씀이니까 아, 그 말씀을 듣고 살려고 애를 써도 그러하구나. 우리는 성경을 읽고 성경을 듣고 성경으로 사는 그런 우리가 되려고 애를 써 가야 됩니다. 어째서 그럴까? 그것이 하나님이 여기에 약속으로 선포해 주신 말씀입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길이 뭐며 계명을 지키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은 계명을 지키는 것이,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참 알 수가 없죠. 어떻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참 알 수가 없는 우리인데, 우리가 성경대로 살아보려고 계명을 지켜 살아보려고 애를 써가는 이 가운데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 하나님이 창조주시구나. 하나님이 주권자시구나. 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구나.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전부 삼아 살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첫째로 여기에 말씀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이 일 계명을 지키면 우리는 이 계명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그게 하나님이 특별히 첫째 계명으로 너 속에 하나님만 있게 해라. 하나님이 아담 하와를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에 두시고 아무도 에덴 동산에 들어오지 못하게 해라. 지키라.
그러면 거기에 다른 어떤 동물도 들어오지 못하게 해라, 이렇게만 한 말이라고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에덴 동산은 하나님과 인격 교제할 수 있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 장소가 에덴 동산입니다. 하나님과 아담 하와가 교제할 수 있는 이 사이에 아담 하와가 다른 어떤 존재와도 교제할 수 없도록 다른 것과 상대하지 말아라. 하나님만 상대하고 살아라 하는 말씀입니다. 늘 하나님에게 묻고 하나님과 의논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이렇게만 살아라. 그러면 우리는 세상에서 사람을 상대하고 모든 일을 상대하고 물질을 상대하고 사는데 어떻게 하나님만 상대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사람을 상대할 때도 일을 상대할 때도 모든 물질을 상대할 때도 하나님만 상대하여 사는 내가 되어져라. 그러면 무슨 일을 할 때도 하나님, 이 사람이 왔습니다. 뭐 때문에 왔죠? 하나님은 무슨 말을 하는데 나는 어떻게 말을 할까요? 전부 하나님에게 묻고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려고 하나님 따라 동하고 정하는 이런 자기가 되도록 이 연습을 해라 하는 말입니다. 우리 사람을 하나님이 비동적인 존재로 지었기 때문에 독립자로는 살 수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하나님만 내 안에 있어서 하나님만 나를 인도하는 이게 되고, 악령이 인도하는, 악령과 악성과 악습이 인도하는 자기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애를 쓰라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자기 중심이 역사해서 자기를 끌고 가는 자기가 되지 않도록 주님이 자기를 끌고 가는 자기가 되어져 가도록 이렇게 내가 해라. 자꾸 주님과 의논하고 주님에게 묻고 주님에게 바라보고 뭐든지 보여도 들려도 주님에게 묻고 주님으로 인하여 살고 주님을 위해서 살고 그렇게 살면 나는 손해만 되지 않느냐. 절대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절대 해를 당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묻고 하나님이 알려준 대로 하나님이 가르쳐주는 대로만 살면 여기에서 우리는 온갖 하나님의 은혜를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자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거 연습하기가 참 어려워요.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에게 묻고 하나님이 알려주는 대로 순종하는 그런 자기가 되어지려고 하면 자기 속에 자꾸만 악령이 와서 미혹하고 악성이 역사하고 악습이 역사해서 자기를 자꾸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게 만듭니다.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지 않고 그게 붙들리지 않고 말입니다. 하나님에게 붙들려 사는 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걸 두고 경건 연습이라 말합니다. 하나님과 동거동행하는 연습, 하나님과 같이 의논하고 하나님과 연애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는 이 연습을 애를 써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과 사귀는 내가 되라. 내 속에 악령이 역사하지 않도록, 악성이 역사하지 않도록, 악습이 역사하지 않도록. 자, 이렇게 걸어가면 필연적으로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섬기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 계명만 바로 지키는 사람이 되면 이 계명을 바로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로 섬기면 자기에게 다른 것이 필요가 없습니다. 아, 난 돈이 있어야 되겠다. 권세가 있어야 되겠다. 나는 이런 좋은 자리가 내게 필요하다. 하나님이 주면 받고, 하나님이 머물라면 거기 머물고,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그 일을 처리하고, 자기가 그렇게 해 나가면 자연히 자기 하는 일은 전지가 되고 전능이 되고 완전히 되어서 어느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실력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언제든지 어떻게 하면 내게 유익할까, 내 편할까, 내가 올라갈까, 내가 잘 될까, 그것만 생각하고 사니까 하나님에게 피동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는 삶이 아니죠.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는 그것은 삐뚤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는 것은 죄와 사망과 마귀에게서 완전 해방된 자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는 자는 신구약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감으로 진리로 성경으로 알려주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동하고 정하는 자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영감으로 진리로 알려줄 때에 영감과 진리를 따라 사는 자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그의 모든 삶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움직여지는 자기가 되니까 피조물이요 사람이지만은 전지자로 전능자로 완전자로 살 수 있는 이런 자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최고의 실력의 사람으로 세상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돈을 의지할 필요도 없고 무슨 직장을 의지할 필요도 없고 어떤 권세자도 의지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으로 전부 삼아 사는 자기만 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준다. 영원히 하나님이 내게 공짜로, 공짜로 하나님이 다 만들어서 내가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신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는 이 연습, 이 실력을 길러가는 데에 있는 힘을 다 기울여 가도록 애를 써봅시다. 계명을 지키는 이것이 멸망을 벗어나는 길이요 생명길로 걸어갈 수 있는 길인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